야, 오늘 살이 물때인데, 야, 저쪽에는 가운데는 너무 세가지고 지금 여기 맨 가세 쪽으로 왔습니다. 오늘 대 한 5대 편성했고요. 뭐 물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뭐 기대해 보겠습니다. 저 토끼님들이 뭐 안 보고 있겠습니까? 가을에 오는 거. 달이 참 밝네. 자, 바늘을 묶는 법입니다. 가을이나 일반 바늘도 똑같습니다. 뭐 여러 가지 방법도 있겠지만 제일 편하고 야무진 방법이 제일 낫습니다. 이 바늘을 보이지? 이 줄도 이 두 개를 똑같이 바늘이 가지런하게 하면 됩니다. 제일 편한 방법입니다. 그냥 두 개 그냥 꼭 잡고, 예. 그냥 꼭 잡고 그냥 돌려주면 됩니다. 한 바퀴, 두 바퀴, 세 바퀴, 네 바퀴. 이래갖고 그냥 요 코있지에 안에 그냥 넣어가지고 살짝 당겨주면 됩니다. 이래 그냥 끝났습니다. 이러면 제일 중요한 거는 요 있지에 요거 이 바늘 기가 이 뒤로 오면 됩니다. 이 안쪽으로 해야 됩니다. 안쪽으로 와야만 이거 아웃이 됩니다. 고기가. 아시겠지? 요거는 카트 해주시고, 예. 어이구. 그러고 작은 도르래나 큰 도르래나 이 바늘 묶을 때 도르래 있잖아요. 이거 이게 만약에 원치라 생각하시면 도르래가 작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것도 두 줄로 잡고, 예. 두 줄로 항상 이렇게 넣었지예. 그래갖고 그냥 뭐 제일 편한 방법 있지예. 제일 쉬운 방법. 한번 묶어주고요. 한번 요렇게 묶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 묶어주세요. 묶었지예. 그 사이에 그냥 그냥 사이에 넣으면 됩니다. 이렇게 쏙 넣어갖고 예. 살살살살 당겨주면 됩니다. 당겨주면 이게 두 줄 됩니다. 두 줄. 총 네 줄이지. 그날 뭐 엄청 양몸입니다. 풀리도 안 합니다. 이거. 이게 제일 셉니다. 물 세진 않겠지만 제 생각이 제일 셉니다. 이러고 제일 가까이 이렇게 뭐 카트 해주시고요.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작은 줄이나 큰 줄이나 큰 도리나 작은 도리나 똑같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줄이 아주 얇습니다. 줄이 매듭 보이지에 이게 엄청 얇습니다. 총 이는 풀리지도 않습니다. 잘 끊어지지도 않고요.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이 방법이 제일 낫더라고요. 여기까지입니다.